치아 통증 시니어를 위한 부드러운 영양 간식과 식사. 요령. 치아가 아프면 본능적으로 씹기 편한 탄수화물 빵, 떡, 죽 위주로 식사하게 됩니다. 하지만 시니어 시기에는 근감소증을 예방하기 위한 단백질과 혈당 조절을 위한 식이섬유가 매우 중요합니다. 치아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영양 균형을 맞춘 최상의 간식들을 소개합니다. 1. 단백질 중심 근력을 지키는 부드러운 간식. 단백질은 근육뿐만 아니라 잇몸 조직을 회복하는 데도 필수적입니다. 질긴 고기 대신 선택할 수 있는 최고의 대안들입니다. 푸딩형 계란찜과 수란계란은 완전식품이며 조리법에 따라 식감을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영양 포인트 단백질, 비타민 D, 콜린 뇌 건강. 활용법. 물이나 육수를 계란과 11.5 비율로 섞고 체에 한번 걸러찌면 씹을 필요도 없이 넘어가는 푸딩 형태가 됩니다. 틴 명란젓을 살짝 다져 넣거나 새우젓 국물로 간을 하면 감칠맛이 살아나 입맛을 돋웁니다. 연두부와 콩물 무스. 일반 두부보다 수분 함량이 높은 연두부는 훌륭한 단백질원입니다. 영양 포인트 식물성 단백질, 이소플라본뼈 건강. 활용법. 연두부를 살짝 데워 간장 양념장을 곁들이거나 믹서기에 바나나와 함께 갈아 두부 바나나 쉐이크로 만들면 든든한 간식이 됩니다. 고농축 그릭 요거트와 치즈 발효 유제품은 칼슘 흡수율이 높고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영양 포인트 칼슘, 프로바이오틱스. 활용법. 딱딱한 토핑 대신 삶은 사과나 으깬 블루베리를 섞어 드세요. 치즈는 리코타 치즈나 코티지 치즈처럼 부드러운 종류를 권장합니다. 2. 에너지 보충. 기력을 채워주는 구근류와 곡물. 기운이 없을 때는 흡수가 빠른 복합 탄수화물이 필요합니다. 단호박과 고구마 매시 매시. 단호박과 고구마는 찌면 매우 부드러워지며 천연의 단맛이 있어 우울감을 해소해주기도 합니다. 영양 포인트 베타카로틴 눈 건강, 항산화, 식이섬유. 활용법. 찐 단호박의 속을 파내어 우유나 두유를 약간 붓고 으깨면 단호박 무스가 됩니다. 차갑게 먹어도 좋고 따뜻하게 먹어도 별미입니다.
오트밀 귀리 수프. 귀리는 곡물의 왕이라 불리지만 입자가 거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끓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영양 포인트 베타글루칸 콜레스테롤 조절, 풍부한 미네랄. 활용법 퀵 오트밀을 우유에 넣고 전자레인지에 2분 정도 돌리거나 냄비에 푹 끓이면 부드러운 서양식 죽이 됩니다. 여기에 꿀 한 스푼을 추가하면 기력 회복에 좋습니다. 3. 비타민과 미네랄. 염증을 완화하는 채소와 과일. 치아 통증은 보통 잇몸 염증을 동반합니다. 항염 작용을 돕는 비타민 섭취가 필수입니다. 아보카도 과카몰리 스타일. 아보카도는 과일 중 유일하게 건강한 지방이 풍부하며 식감이 버터처럼 부드럽습니다. 영양 포인트 불포화 지방산 심혈관 건강, 비타민 E. 활용법 잘 익은 아보카도를 숟가락으로 으깬 뒤 레몬즙을 살짝 뿌려 드세요. 잇몸이 아플 때 비타민 섭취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익힌 채소 퓨레 브로콜리, 당근. 생채소는 씹기 힘들지만 푹 삶아서 갈면 영양소 흡수율이 오히려 높아집니다. 영양 포인트 비타민 C, K, 식이섬유. 활용법 브로콜리나 당근을 푹 삶은 뒤 감자와 함께 으깨어 채소 감자 샐러드를 만드세요. 마요네즈 대신 요거트를 사용하면 더 건강합니다. 4. 특별 추천 레시피 시니어 영양폭탄 무스. 치아가 많이 아파서 식사가 거의 불가능할 때 추천하는 한 컵 영양식 레시피입니다. 재료찐 고구마 12개, 연두부 14, 모우유 또는 두유 100ml, 견과류, 가루호두, 잣 등 아주 곱게 갈린 것 1큰술. 만드는 법 찐 고구마는 껍질을 벗깁니다. 모든 재료를 믹서기에 넣고 아주 곱게 갑니다. 냄비에 넣어 살짝 따뜻할 정도로만 데워 천천히 마시듯 먹습니다. 5. 시니어를 위한 주간 간식 식단표 예시. 매일 같은 것을 먹으면 질릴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질감을 유지하면서 다양하게 구성해 보세요. 요일 오전 간식 1000, 오후 간식 1500월. 따뜻한 우유 으깬 바나나, 부드러운 연두부와 꿀아 그릭 요거트, 블루베리 퓨레, 찐 단호박, 무수수 계란, 푸딩 자완무시 스타일 오트밀, 우유 죽목 갈아 만든 사과 퓨레 치즈 한 조각, 따뜻한 보리차 금아보카도, 바나나, 쉐이크 푹 삶은 감자 매시토단 팥죽, 알갱이 없는 것 우유에 적신 카스텔라의 영양 보충, 음료 캔찐 고구마와 동치미 국물육. 치아 통증 시 간식 섭취 시 주의사항. 부드러운 음식을 먹는 것만큼 어떻게 먹느냐도 중요합니다.
온도 조절 미온수 원칙. 치수염이나 잇몸 염증이 있을 때는 온도 변화에 극도로 예민합니다. 너무 차가운 아이스크림이나 뜨거운 국물은 통증을 악화시킵니다. 모든 간식은 체온과 비슷한 온도로 맞춰주세요. 당분과 산도 조절. 설탕이 많은 간식은 입안의 산도를 높여 세균 번식을 돕습니다. 간식을 드신 후에는 반드시 물로 입을 헹구거나 부드러운 칫솔로 양치해야 합니다. 수분 보충의 중요성. 입안이 건조하면 자정작용이 떨어져 통증이 심해집니다. 간식 사이사이에 수시로 물을 마셔 입안을 촉촉하게 유지하세요. 점도 조절. 너무 끈적이는 떡이나 엿, 캐러멜은 치아에 달라붙어 통증 부위를 자극하고 제거하기도 어렵습니다. 반드시 입안에서 녹거나 잘 흩어지는 제형을 선택하세요. 7. 맺은말 통증은 참는 것이 아닙니다. 치아 통증으로 인해 식사를 제대로 못하시는 상황이 3일 이상 지속된다면 영양 불균형으로 인해 기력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위의 간식들로 영양을 보충하시면서 빠른 시일 내에 치과를 방문하여 원인 충치, 풍치, 잇몸 질환 등을 정확히 진단받으시길 권장합니다. 잘 먹는 것이 최고의 보약입니다. 부드럽고 맛있는 간식으로 기운을 차리시는데 이 가이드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혹시 특정 질환, 당뇨, 고혈압 등이 있으신가요? 알려주시면 해당 질환을 고려한 맞춤형 저당저염 레시피를 추가로 제안해 드릴 수 있습니다.